우리 마산 성은교회를 너무나도 사랑하여 주셔서 새벽마다 이렇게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거룩한 백성들을 세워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새벽마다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주의 거룩한 용사들이 있사오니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가운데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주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은총의 역사들이 저희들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기도의 사명 감당하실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님들 건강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셔서 저희들의 삶에 공급하시고 가르치시고 고쳐주시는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중보기도의 능력, 중보기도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본문은 다니엘의 기도인데 우리가 이 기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기도는 딜레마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기도하면 바뀝니까? 안 바뀝니까? 우리 성도님들, 기도하면 바뀌나요? 안 바뀌나요? 네. 이게 그냥 우리가 얼핏 생각해 보면요, 안 바뀐다고 그래도 딜레마고 바뀐다고 그래도 딜레마입니다. 모든 게 정해져 있으면 우리가 뭐하러 기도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대로 된다. 그러면 안 바뀌는 거죠. 그러면 기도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고난의 연수가 칠십 년으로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면 다니엘이 기도 하나 안 하나 칠십 년 후에 정해진 대로 돌아오는 겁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것들을 계획하신다고 그럽니다. 그러면 기도 하나 안 하나 계획하신 대로 되는 건데 뭐하러 기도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기도 안 하고 책상에 앉아가지고 생각만 하는 사람들이 어, 이런 생각들을 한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바뀐다고 그래도요, 이건 하나님의 성품과 모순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하는 거죠. 불쌍히 여겨주세요. 또 하나는 다시 한번 재고해 주십시오. 다시 한번 생각해 주세요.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에서 바뀐다 그러면 하나님의 동정심을 자극하는 거고 우리의 생각을 피력하는 겁니다. 바뀌었다 그러면 그래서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이 더 낫다고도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 그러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전지하신 하나님인데 전지하신 하나님이 아니겠죠.
그래서 얼핏 생각해 보면요, 이 기도 이래도 문제고 저래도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요, 이런 거는 다 기도 안 하고 생각만 하는 철학자들의 딜레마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거는요, 궁극적으로 기도생활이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기도할 때 믿음 성장이 있는 거고요. 기도 안 하면 믿음 성장 없습니다. 기도 안 하면 그건 믿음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 생활 이퀄 기도 생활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니엘과 같이 또 모세와 같이 기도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그러면 이 기도에 대해서 한 사람의 예만 들어보기를 원하는데 모세의 예입니다. 이건 모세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의지를 바꾼 것처럼 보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을 보시면 모세가 시내산에 사십 일 동안 올라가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산 밑에 있던 백성들이요, 마음이 조급해지는 겁니다. 자기가 따라갔던 눈에 보이던 지도자가 보이지 않으니까 자기들이 의지할 눈에 보이는 금송아지 우상을 만듭니다. 이게 하나님이다. 그래서 거기다 절하고 그거 의지하면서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요, 크게 분노하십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 절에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그때 모세가 듣고 했던 것이 무엇인가 하면 중보 기도를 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의 두 가지 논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 애굽 사람들이 조롱한다는 겁니다. 기껏 자기 백성들을 구원해내서 산에서 다 죽여버렸다. 그걸 애굽 사람들이 보면 하나님 조롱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약속을 듭니다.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아니십니까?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뭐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셨는가? 너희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리라. 그렇게 약속하셨는데 그럼 하나님의 약속은 뭐가 되는 겁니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두 가지 논지로 기도를 했더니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용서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했더니, 모세가 기도했더니 뜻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게 이 장면이요, 하나님보다 모세가 더 지혜로운 것 같습니다.
애굽 사람들이 조롱하면 어떡합니까? 그것도 모르시는 하나님. 또 하나님이 약속도 잊어버리신 거죠. 모세가 말하니까 아, 내가 깜빡했는데 기억이 난 것 같죠. 하나님이. 하나님이 기억도 못하고 모세는 기억하고 그 다음에 깨닫지 못했는데 모세 때문에 깨닫고, 뭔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모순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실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느껴야 됩니다. 하나님의 본심은요, 백성을 버리시겠다는 게 아닙니다. 백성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의 마음을 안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를 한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요, 하나님께서요, 모세를 중보 기도자로 세우기를 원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중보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의 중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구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의 구원과 모세를 중보자로 세우는 이 두 가지 목적이 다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그렇게 일하신다는 겁니다. 에스겔서 이십이 장을 보시면 이것에 대한 명확한 대답이 나옵니다. 유다 지도자들이 다 타락했을 때 제대로 섬기지 못하고 막 포악을 일삼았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이십이 장 이십구 절에 보시면 먼저 백성 지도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강탈을 일삼고 부당하게 행했다. 그런데 에스겔서 이십이 장 삼십 절을 보니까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요, 성이 무너지고 담이 무너진 곳에 서서 찾으신다는 겁니다. 나로 하여금 멸망하지 못하게 할 사람, 그 한 사람을 찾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찾지 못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원하시는 게 무엇인가? 중보자를 찾고 계시는 겁니다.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를 위해서 기도할 그 한 사람, 중보자를 찾고 계신다. 그런데 중보자가 없어서 안타깝다고 하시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중보 기도만 하면 내가 건져줄 건데 중보 기도자가 없구나. 그 하나님의 안타까운 말, 마음이라는 겁니다. 모세는요, 어떤 사람이었는가? 무너진 담 사이에 서서요, 막아낼 그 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럼, 그러면 이제 우리에게 적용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계획대로 되고 안 되고 우리 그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은요, 구원에 있습니다. 그리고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의 동역자로 중보 기도자를 찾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요, 모세가 하나님의 파트너였습니다. 모세가 중보 기도자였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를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이요, 이 나라를 위해서, 우리 마산 성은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각 가정의 중보자들이 되어 주셔야 됩니다.
아멘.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기도할 그 한 사람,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그 기도자를 찾고 계시고요. 우리가 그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기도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해 주신다는 겁니다. 나라도 구원해 주시고요. 우리 마산 성은교회도 붙들어 주시고 우리 각 가정도 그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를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을 건져낼 수 있는 그 한 사람, 중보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다니엘과 같이 모세와 같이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기도하는 그 한 사람, 중보자를 주님께서는 찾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 오늘 이 자리를 주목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달려나와 기도하는 중보자들이 이 자리에 있습니다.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애타게 기도할 때에 다시는 이 땅에 육이오와 같은 비참한 전쟁이 없게 하시고 북녘 땅에 공산주의 사상이 무너지게 하셔서 복음으로 이 나라 이 민족 하나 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통하여 열방의 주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칠십삼 년 전 이곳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하심 가운데 마산 성은교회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수많은 풍파가 있었지만 기도하는 기도의 백성들이 있었기에 하나님 여기까지 우리 교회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 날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중보기도하는 기도자들이 있게 하시고 그 기도를 통하여 계속해서 부흥해 나가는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성도님들 가정을 위해서, 배우자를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눈물로 중보하십니다. 그 눈물의 기도가 절대로 헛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기도를 통하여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